대한민국 사천만이 사용한다는 카카오톡 채팅. 사용자는 많지만 카카오톡 비밀번호를 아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카카오톡 비밀번호를 몰라도 채팅하는 데는 어려움은 없습니다. 그러나 핀테크를 이용하여 모바일 뱅킹을 한다던가 카카오톡 피씨 버전을 사용한다던가 하는 등의 본인 인증 단계가 있을 때는 비밀번호가 꼭 필요합니다. 비밀번호를 모를 경우 새로운 비밀번호를 설정해야 하는데요. 비밀번호 설정 방법을 스마트폰 버전으로 살펴봅니다. 카카오톡 가입 계정을 알기 위해서 자신의 스마트폰에서 카카오톡을 실행합니다. 스마트폰에서 카카오톡은 메뉴가 하단에 있는데요. 하단 메뉴 중에 맨 좌측 친구를 터치합니다. 그런 다음 상단 메뉴 측 설정을 터치한 다음 나타난 메뉴창에서 전체 설정을 터치합니다. 그러면 본인의 카카오톡 가입 계정이 보입니다. 비밀번호를 재설정 즉 변경하려면 본인의 카카오 계정을 터치합니다. 나타난 화면에서 계정 비밀번호 변경을 터치합니다. 비밀번호가 기억나지 않으세요를 터치합니다. 본인 인증 화면이 나타납니다. 본인 명의의 휴대폰인 경우 휴대폰 본인 인증을 터치합니다. 휴대폰 가입 통신사를 선택합니다. 전체 동의하기를 체크합니다. 피에이에스에스 사용자는 피에이에스에스 인증하기를 터치합니다. 피에이에스에스를 사용하지 않으면 문자로 인증하기를 터치합니다. 피에이에스에스의 경우는 이름과 주민번호, 핸폰번호를, 문자 인증 역시 이름과 주민번호, 핸폰번호를 입력합니다. 핸드폰으로 인증번호가 들어옵니다. 인증번호를 입력하고 확인을 터치합니다. 새로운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화면이 나타납니다. 비밀번호는 여덟 글자부터 서른두 자까지 영문 대소문자와 숫자, 특수기호를 조합합니다. 입력이 되었으면 확인을 누릅니다. 이제부터는 새로운 비번으로 로그인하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